예, 맛있게 드십시오. 아, <laughs> 꼼장어 네, 어, 좀 드세요. 네. 어, 감사합니다. 이거 꼬리다. 꼬리가 남자한테 좋다는 얘기 어서 들은 것 같은데. 이거 꼬리 드세요. 아. 이 꼬리 드시라고 한 건데 왜 얼굴이 빨개졌어요? 아니, 무슨 생각하신 거예요? 어, 그런 거 아니에요. 놀리지 마요. 뇌? 놀린지 말라고요? <웃음> <웃음> 아니 앞에서 이렇게 길게 하는데 왜내 쇼타임에 끼어들지 않았죠? 뭐요? 눈눈안나요 뭐야? 무슨 일이야? 아니 민창기 씨난한 번도 눈눈안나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왜 느닷없이 나갔죠? 뭐요? 판타스틱 베이비요? 야. <laughs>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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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런 어, 어, 어. <laughs> 아하. 이런. 민창기 씨. 아, 이, 아주 작정을 예. 했군요. 어. 아, 아, 저기 손님. 어, 네. 그좀 있으면 주방 마감이에 가지고 아. 혹시 더 필요하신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. 어, 계란말이 하나 주세요. 뭐라고요? I'm so sexy. <laughs> I'm so sexy. <laughs> 이제 더 이상 간추기 싫어. 어허. 아니, 지금, 아니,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자기도 춤추고 싶은 거나 추고. 코더가 마지막이라 한없이 한번 뽐내봤습니다. 아, 그래요. <laughs> 하고 싶은 대로 해요.